제십구 대 대통령 선거가 이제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주요 정당 후보들은 공식선거운동 마지막 날까지 충청권을 찾아 막판 표심을 잡기 위한 총력전을 벌였습니다. 노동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뚜벅이 유세로 막판 승부수를 던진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가 마지막 유세지인 대전을 찾아 거리를 누볐습니다. 기득권 양당 정치로는 희망을 찾을 수 없다고 강조한 안 후보는 개혁 공동정부로 나라를 바로 세우겠다며 압도적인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증오하고 반대만 하는 정치, 이제는 끝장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손으로 패권 정치 끝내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자유한국당 홍준표 후보도 공식 선거운동 마지막 날 천안과 대전을 잇따라 방문하며 충청 표심 잡기에 남다른 공을 들였습니다. 내일이 친북 좌파 정권의 집권을 막는 날이라고 강조한 홍 후보는 충청에서 도와주면 승리할 수 있다며 보수층 결집을 촉구했습니다.
영충 정권 한번 만들어보자. 영남과 충청권이 연합해서 정권 한번 만들어보자. 충청도에서만 도와주면 압도적으로 이긴다 이겁니다.
공식 선거운동 마지막 날 유세를 대전에서 시작한 바른정당 유승민 후보는 딸 유담양과 함께 충남대를 찾아 젊은 층을 공략했습니다. 유 후보는 바닥 민심이 뒤집어지고 있다고 확신한다며 유권자들이 소신 투표를 해준다면 역전 만루 홈런을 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맨 오른쪽에 있는 후보든 왼쪽에 있는 후보든 지역주의 자극하고 구태 정치로 돌아가는 그런 후보들은 국민들께서 심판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추미애 대표가 대전 중앙시장 유세에 나서 문재인 후보에 대한 지지를 호소했고, 정의당은 운동원들이 거리 곳곳을 돌며 심상정 후보 지지율을 끌어올리기 위한 유세전을 펼쳤습니다. 한편 대전, 세종, 충남 선관위는 관내 천백사십구 곳의 투표소와 개표소 스물두 곳에 대한 사전점검을 마치고 투개표소 각각 한 곳씩을 지정해 투개표 전과정을 생중계할 예정입니다. 티제이비 노동현입니다.